거의 정상. 여기만 올라가면. Oh my God.
못 달리냐?
풍차밭 팜스프링 다 왔습니다. 팜스프링스 aerial tramway. 또 왔네 여기를 구 개월 만에. 오늘은 정상을 밟읍시다. 이렇게 가는구나.
Hours, there'll be a sway back and forth. We go up. So
eight thousand nine hundred sixteen feet above sea level. We travel over two and one half. Because like she can put a player in a position, take a screenshot. And the seven miles of various sized movement and communication.
어, 좀 내려온다.
돌이 많네.
어?
돌산이네 여기도. 그러니까 클라임 많이 하네.
어. 막판에 쫙 올라가는 거지. 빠이빠이.
You see, the drive system at the Valley Station.
Tower three, here we go. Swinging away. Back and forth. Wake you up a little bit. Didn't need that far. Next way.
와, 이거 날아가는 기분이다 이거.
그러니까, 와.
어?
Here comes the last tower, Tower five. Ready, set, here we go. Yeehaw! And that makes the overlook called Grubb's Viewpoint open for you to get some great views and pictures. Third level, checking out all that before you head outside for your hike.
아래층에?
Tram cars depart up here every fifteen.
도착했습니다. 롱밸리, 이거 롱밸리 다 하고 San Jacinto Peak 이쪽인데.
이쪽인데?
응. 나무들.
멋지다.
아, 여긴 눈이 없어. 오케이.
오, Saddle Junction. 험보팍. 어, 우리 갔었는데?
어?
험보팍인데 칠 점 팔 마일?
홈팍에서 Saddle Junction 지나서 정면으로 가는 게 있었잖아.
어.
자, 라운드밸리 가서 우리 일 차 목표는 라운드밸리 지는 거. 이 점 삼 마일. 라운드밸리 trail. Permit required.
Mountain nine.
와, 물 봐라. 오. 야. 응? 사람들 많네. 일 점 오 마일 와서 micro spike 신고 이제는 뭐 주구장창 눈길일 것 같습니다. 아니, 내일 모레면 유월이야. <laughs> What? 건너야 돼. 뭐 이 정도는. 저기 가는 사람 뭐야?
너무 세 물싸. 못 건너가, 못 건너가. 이마, 저건 건너지 마.
<laughs>
못 건너가.
라운드밸리 영 점 오 마일, 웰만 디바이드 일 점 오 마일, Peak 사 점 이 마일 still. 저 위에
아, 남자. 저 여자. 둘.
늪지야, 늪지. 어디 갔어?
어디야?
어디 갔습니까? 이 길 맞아?
맞아, 이게. 저 앞으로. 내 뒷쪽이 다 우리 따라오는 거야.
길 맞습니까? 여기 앞에 사람 간다.
라운드 밸리는 바이패스하고 바로 웰만 디바이드 도착. 아,
야,
다키치필 지지난주에 올라오다 포기했던 길. 배고파. 구천칠백이야 벌써. 이 점 칠 마일 남았대.
가세요. 네, 가세요.
이게 자연적으로 됐을까요? 아, 이거 누가 판 거 아니야? <laughs>
저기 벼락 맞아서 그렇지 보자.
벼락 맞아서요? 오. 뾰족한 콘리픽.
야,
아, 여기도 계속 눈길이야.
좋다. 이 맛에 오지.
얘는 무슨 나무? 아수라 백작나무.
우리가 이만큼 위에 있는 거야 지금 땅 위에서.
어?
이거 봐, 저기 땅인데.
한 이 미터, 삼 미터?
응.
저 앞에 한국분들인데 선발대 잘들 가시네. 그 등산 좋아하는 한국분들도 많이 계신 거야.
멋집니다.
이런 view를 어디서 봐.
그렇게. 와,
다 우리 따라오네. 이게 이 길이 아닌 것 같은데.
가, 잘 가야 돼. 그래서 가야 돼.
발자국 이거 어디야? 이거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몰라. 오! 발자국만 따라가. 정상 다 와가는데. 와,
야, 멋지다.
거의 정상. 여기만 올라가면 오십 미터? 멋있는 포즈. <laughs> 정상. Oh my God.
와, 아이,
저하고 하얀 거 고르군요.
내려다보는데?
어?
내려다보는데, 구르고니.
저거도 높아 여기보다. 아, 여기 봐.
우와.
낭떠러지.
I'm just happy like once I make it like halfway to the top, because then I'm like.
와.
여기. 여기.
저번에 손에 있는 과자를 물고 갔어.
여기 있다, 여기.
저 인간이 믿을만한 인간인가 아닌가 지금.
응. 여기, 여기, 여기. 야. 다섯 시간 만에 내려가네.
좀 쉬었고
안 쉬었고.
하산을 시작합니다.
대피처 이거?
그치? 올라왔다가 폭풍우 만나면
아.
하룻밤 며칠 밤 잔 사람도 있겠지.
No campfire.
일 년 만인데 너 많이 쇠약해졌구나. 저 위에 떨어지고. 내년까지 버틸 수 있을까? 내년에는 없을 것 같은데? 웰만 디바이드에 내려왔어.
Oops, sorry about that, guys.
That's okay. 아, Long Valley Tram two point one. 야, 저거 수돗물 쫄쫄쫄 나왔는데 지금 막 <laughs> 펑펑펑 나오네. Purify. 물 흐르는 거 봐. 마이크로 스파이크를 벗어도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제 뭐 눈이 아침 아홉 시에 건넜던데
아, 여섯 시.
여섯 시 괜찮았어?
아.
오케이. 마지막 인사는 해야지 그래도.
오늘 잘 갔다 왔습니다.
아, 수고 너무 많았습니다.
대개네, 대개네.
아직 올라오지도 않았는데. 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두 번 연속으로 지난번에 이어서 San Jacinto Peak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팜스프링에 있는 남가주 제이 봉이고요. 지난번에는 팜스프링의 반대편에 있는 이곳 아이들와일드라는 곳을 통해서 다른 루트를 시도했다가 여기 허머파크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길을 시도하다가 눈이 너무 많아서 정상 정복을 못하고 돌아서야만 했던 San Jacinto 오기가 생겨서 두 번 연속으로 시도를 했고요. 이번에는 가장 인기 있는, 그러면서 그나마 좀 짧은 코스인 팜스프링에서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서 정상을 밟는 코스를 선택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 코스도 왕복 십일 마일 쉽지 않은 코스인데요. 더군다나 아직까지도 눈이 라운드밸리 campsite를 못 미쳐서 눈이 시작돼서 정상 부분에는 엄청난 눈이 쌓여 있어서 거의 아홉 시간 넘게 걸려서 이번에는 San Jacinto 정상을 정복을 했습니다. 제가 위성사진이 아니고 이 지도를 보여드리는 이유가 이렇게 점선으로 표시된 길이 실제 등산길이고요. 여기 보면은 많이 벗어나 있죠. 이 regular 길이 눈이 쌓여 있어서 보이지가 않습니다. 실제로 사람들도 이 길을 사용을 못했고요. 나름대로 이렇게 길을 만들어서 정상까지 밟는 그 정도로 눈이 아직도 거의 한 해의 반이 되어 가는데도 눈이 쌓여 있었습니다. 네, 위성사진으로 볼까요? 이 코스는 San Jacinto를 오르는 가장 인기 있는 코스고요. 여기 보시면 줄에 tramway, 이게 팜스프링의 유명한 aerial tram, 여기서 케이블카 타시고 올라오시면 여기쯤에 ranger station에서 permit을 받으시고 쭉 올라오시면 여기가 라운드밸리 캠핑장. 여기서 처음 쉬려고 했는데 길을 잘못 들어서 옆으로 지나가면서도 지나가는 줄을 몰랐던 곳이고요. 여기가 윌만 디바이드. 지난번 등산할 때 이쪽에서 올라와서 요렇게 산을 타고 윌만 시에네가를 통과해서 올라오는 길에 바로 이 윌만 디바이드 조금 못 미쳐서 결국엔 포기를 하고 내려갔던 그곳입니다. 여기가 반쯤 되고요. 그 이후에는 이렇게 이곳이 진픽 허리를 타고 돌아서 다시 이번에는 San Jacinto Peak Trail로 올라오시면 되고요. 원래 regular 길은 여기서 크게 턴을 해서 이렇게 switchback 점선이 보이죠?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게 정상적인 루트인데 이 길은 여기가 경사가 상당히 가파르고요. 눈이 그대로 미끄러져 내려서 통행이 불가합니다. 그래서 겨울에는 여기서 이렇게 능선을 따라서 올라가는 겨울 코스가 따로 있고요. 요번에 저희는 겨울 코스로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는 한번 정상 코스를 시도를 했습니다. 하다가 포기를 하고 거의 굴러 내려오듯이 이 경사길을 조심조심 여기만 거의 발을 두세 번씩 눈을 다지면서 한 시간 넘게 내려온 경사길이고요. 그렇게 내려왔을 때 ranger station 도착 시에 오후 여섯 시, 저희가 여덟 시 삼십 분 트램을 타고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출발은 아홉 시 정도 했던 걸로 보이고요. 그럼 정확히 아홉 시간을 등산을 했습니다.
원래 이 등산 코스는 십 마일이 넘는데 설명드렸다시피 이렇게 길이 안 보여서 쇼컷을 많이 하는 바람에 오히려 거리가 구 점 칠칠 마일로 줄었고요. 움직인 시간은 여섯 시간 사십오 분, 토탈 아홉 시간 삼십칠 분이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약 두 시간 오십 분은 중간에서 쉴 수밖에 없을 정도로 눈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한 등산이었습니다. 어쨌든 지난번에 정상 정복을 못했는데 이번엔 정상을 올랐고요. 정상엔 거의 눈이 오 미터 이상 두께로 쌓여 있어서 오월 말에 정말 멋진 panoramic view 그리고 겨울 산행의 기분까지 만끽한 등산이었습니다. 네, 오늘은 San Jacinto 두 번 실패는 없다. 가장 popular한 코스 tramway 코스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야, 너 물어봐. 야, 너 또 물어봐. 물어봐. 안 오네?
에휴,
너구나. 너 그렇게 예쁜 소리가 너였구나.
잘 먹네. 이렇게 빨리 먹어. 야, 천천히 먹어.
또 왔어? 던져주지 말라니까?
응? 안 물잖아, 이놈이.
던져주지 마.